한국정치TV가 한국 정치인 리포트 섹션을 시작합니다. 이제는 왜 국민이 정치인을 감시, 감독, 심판해야 하는가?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채널, 한국정치TV입니다. 한국정치TV가 2025년 11월 30일 오늘부터 새로운 섹션인 한국정치인 리포트를 시작합니다. 국가는 수십 년, 수백 년에 걸쳐 국민들의 땀과 노력, 지혜로 쌓아 올린 성과 같습니다. 하지만 국가는 1에서 2년 안에 몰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는 바로 정치와 정치인입니다. 그 중에서도 국정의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 한 사람의 자질과 역량입니다. 이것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홍콩입니다. 번영에서 몰락으로 홍콩의 교훈. 183년 전 홍콩은 아편전쟁 후 영국의 식민지로 할양되었습니다. 그 뒤 영국의 통치 아래 홍콩은 법치, 금융, 무역 등 모든 면에서 아시아 최고의 선진 도시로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1997년 홍콩이 중국에 반환된 후 짧은 일국양제 기간을 거친 뒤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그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최근 홍콩에서 발생한 대형 아파트 화재는 이런 홍콩의 몰락을 잘 보여주는 비극적 증거입니다. 한국 정치인 리포트를 시작하는 이유, 이런 홍콩의 사례는 우리에게 매우 냉엄한 경고를 던져줍니다. 그것은 이제는 국가와 국민의 운명을 정치인 한 사람의 손에 맡겨둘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정치인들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국민과 유권자의 눈이 무섭고 속일 수 없다는 것을. 이제는 국민과 유권자 여러분이 국가의 주권자, 정치 심판자로서 냉철하게 정치인을 감시, 감독하고 심판해야 합니다. 한국 정치인 리포트는 여러분이 슬기롭게 정치적 판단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정치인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투명한 거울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